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부터 윈도우 텐 지원이 종료됐는데요. 그렇다고 당장 부팅이 안되고 못 쓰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더 이상 보안 업데이트가 안돼서 쉽게 해킹당할 수 있고 점점 호환이 안돼서 에러가 뜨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젠 윈도우 십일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다행히도 무료이고 설치된 프로그램이나 저장된 데이터들도 그대로 옮길 수 있어요. 하지만 일부 프로그램들은 아직 윈도우 십일과 호환되지 않아서 에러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러면 다시 다운그레이드 해야 되고 그것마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험을 들어놓는 게 좋은데요. 현재 윈도우 텐을 그대로 십일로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다른 디스크에 설치해서 원래 쓰던 프로그램 데이터들을 그대로 이쪽에 옮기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걸로 부팅해서 잘 되면 쭉 쓰면 되고 윈도우 십일 쪽에 뭔가 에러가 생기면 일단은 원래 윈도우 텐 쪽으로 쓰면서 천천히 해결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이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현재 피씨에 백이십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꽂아놨어요.
이건 피씨에 남는 슬롯이 있다면 꽂아도 되고 없다면 유에스비 도킹으로 꽂아도 되는데 필요하시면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이쪽에 윈도우 십일을 설치하고 C 드라이브에 설치된 프로그램과 데이터들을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바탕화면에 이런 파일들과 프로그램들이 있죠. 이렇게 설치된 것들도 그대로 새 디스크에 migration 시켜볼게요.
이제
어, 고정 댓글에 사이트로 오셔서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다운받고요. 해당 파일을 실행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간단히 설치가 되고 설치가 끝나면 이렇게 바로 실행됩니다. 자, 프로그램에서 윈도우 십일로 migration 클릭해서 다음 대상 디스크 이쪽을 선택하기를 눌러서 요거 백이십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선택하고 선택하기를 클릭합니다. 이제 여기에 설치할 윈도우 운영체제 선택하기를 눌러서 윈도우 십일 선택한 채로 언어는 한국인은 코리안이 편하겠죠. 선택하고 육십사 비트 윈도우 Education Pro가 있는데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가장 높은 급인 프로를 선택하시면 좋아요. 저는 프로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선택하기. 이제 다음을 누릅니다. migration이 되면서 대상 디스크의 데이터가 삭제되니까 혹시나 중요한 자료가 있다면 백업해주세요. 계속 클릭. 이제 여유롭게 기다려주시면 돼요. 설치 과정에서 몇 번씩 재부팅 될 수 있습니다. 한두 번 정도 부팅이 끝나면
일단 일 차는 완료된 건데 뭐가 자동으로 뜨진 않아요. 이제 직접 재부팅하면서 아까 설치했던 윈도우 십일로 부팅시켜줘야 돼요. 재부팅 될 때 어떤 버튼을 연타해야 되는데 저는 삼성이라 에프 십 번이지만 이건 제조사마다 다르니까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뜨면 윈도우 십일을 설치한 디스크를 방향키로 움직여서 엔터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윈도우를 처음 세팅하는 화면이 나타나고요. 그러면 윈도우 십일로 부팅이 되면서 migration이 마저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migration이 완료가 됐고 바탕화면을 보시면 윈도우 텐 때랑 정렬은 좀 다르지만 저장된 파일들이 다 이렇게 보존이 됐어요. 프로그램도 이런 식으로 대부분 갖고 왔는데 여기 로그를 보면 열네 개의 애플리케이션은 migration 됐고 한 개는 제외됐다고 하죠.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C 드라이브를 그대로 업그레이드 했다면 다시 복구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어쨌든 migration이 완료됐다면 완료를 눌러서 자, 이제 내 피씨를 보면 아까 D 드라이브였던 디스크에 윈도우 십일을 깔아서 지금 C 드라이브로 잡혔고 원래 윈도우 텐이었던 게 D 드라이브로 잡혔죠.
이제 이렇게 쭉 쓰다가 문제가 없으면 그대로 쓰시고 D 드라이브는 백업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윈도우 십일 업그레이드만 있는 게 아니라 디스크 복제나 디스크 관리에 대한 기능도 굉장히 많아요. 디스크, 시스템 모드, 파티션 관리, 부팅 디스크 생성, 네트워크 복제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에 대한 자세한 사용법은 따로 만들어뒀으니까 고정 댓글의 영상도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을 이용하려면 라이선스를 활성화해야 되는데요. 업그레이드를 눌러서 원하시는 플랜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이만 삼천 원 정도인데 삼 개월 이상 쓰시면 영구보전이 남겠죠. 하지만 이쪽은 일부분은 유료니까 모든 업그레이드를 무료로 받고 싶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했다면 구매하기를 눌러서 해당 정보들을 입력해서 지금 구매를 누르시면 해당 메일로 라이선스가 날아옵니다. 그러면 이쪽에 라이선스 코드에 해당 코드를 넣고 활성화를 누르시면 됩니다. 활성화. 그럼 업그레이드 버튼이 사라지면서 인증이 완료됩니다. 자, 이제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미루지 마시고 빨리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